것도 저작권이 나와. 형님 아셨죠? 형님만 하면 다 알 것 같아요. 팔짱 낀 사람이 형님밖에 없었거든. 그러니까 꼭 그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아까 오늘처럼 되니까 어떤 분이 아우 진관씨, 내가 진관씨 노래 너무 좋아요. 저기 처음처럼이요. 얼마나 술을 좋아하면 처음처럼이요. 처음처럼이 아니고 오늘처럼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곡을 하나 선택할게요. 신곡. 이것도 신곡들이 분위기 있는 노래인데요. 노래 제목이 뭐냐면 하늘이시여. 보통은 사랑 노래를 만들면 그 과거의 여자를 쓰고 회상하면서 곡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작곡가들이나 작사가들이 감성이 예민하신 분들이잖아. 근데 이 노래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옆에 계신 분, 같이 오신 분 손을 꼭 쥐고 좀 잡아줘요. 잡아, 잡아. 불륜이요? 아니, 남의 여자요? 아, 불륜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딱 보면 저는 불륜인지 부부인지 알아요. 딱 보면 알아요. 제가 하도 라이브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가수 중에 라이브 무대에서 최고 많이 한 가수가 저예요. 횟수로. 딱 보면 아, 불륜? 아니다. 알아. 특히 어디서 하냐면 박수 칠 때 특히 잘 알아요. 희한하게 불륜들은 박수를 안 쳐요. 그리고 항상 그 테이블이잖아요. 그 라이브에 딱 있으면 어깨가 항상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여요? 뭐 하고 있냐면 좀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다 보여. 어깨가 계속 남들은, 부부들은 얄짤없어. 그냥 난리나. 와! 부부들은. 근데 꼭 불륜 개새끼들은 그냥 그런 데서 뭐라고 표시를 해. 또 불륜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불륜의 특징이 여자랑 남자랑 와가지고 9시까지 공연하잖아요. 틀림없이 8시 가. 개새끼들 뭐 들라고 하는 거예요. 9시까지 있다 가도 되잖아. 뭐 빨리 가야 되잖아, 즉석에. 혹시라도 있으면 꼭 참았다가 부부처럼 9시에 떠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응? 알았죠? 내가 이따 딱 간다 그러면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어떻게 가는지 알아요? 야, 너 먼저 나가. 나 좀 이따 나가. 그래도 다 알아. 얼마나 내가 오랫동안 그 라이브를 했으면 알겠어요. 갈라면 가가지고 개망신을 줘볼 테니까. 공개해서 노래하다 말고 불려 나간다, 불려 나간다 이래 공개해서 간다. 살 거야. 자, 그러면 분위기 있는 노래. 자, 옆에 사람 손 잡아요. 손 잘 안 잡으려고 하는 사람은 부부예요. 잡지 말라 해도 잡고 있는 사람은 애인이에요. <laughs> 오늘은 다 용서할 테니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늘이시여 하겠습니다.
사랑 사랑인가요? 그냥 눈물이나요? 잠자던 내 가슴에 불 질러 버린 당신, 당신은 몰라요. 그렇게 외로웠나봐. 뒤늦게 찾아온 사랑, 애틋한 내 사랑, 세월아 멈추어다오. 우리 사랑 영원하도록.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우리 사랑 지켜주소서. 사랑 사랑인가요? 그냥 웃음이나요? 창 같은 따뜻한 햇살 당신의 눈빛 같아요. 행복이 이런 건가요? 가끔은 두려워져요. 기다리고 기다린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세월아 멈추어다오. 우리 사랑 영원하도록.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우리 사랑 지켜주소서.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우리 사랑 지켜주소서.
노래 괜찮아요? 지금 노래 뜰까? 오늘 떠야 되는데. 응? 노래 떠요? 노래 진짜 괜찮다. 다시 한번 박수 함성! 오늘 만일에 형 여기 이 줄은 팬클럽처럼 소리 좀 더 질러줘요. 여기만 소리 안 나. 왜 이렇게 무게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 저렇게 이뻐야지. 아니, 어쩜 저렇게 이쁘게 생겼다니. 이빨도 그냥 환하게 이쁘네. 있잖아요. 오늘 진짜 풀스테기처럼 함성과 박수를 많이 치고 하잖아요. 장담하건대 일이 잘 풀려요. 더 중요한 건 애들이 그렇게 잘 돼요. 애들이. 함성과 박수 지르고 가면. 응, 정말. 내가 장담해. 왠지 알아요? 그게 마인드가 긍정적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리고 사람이 기분이 좋게 집에 가면 뭐든지 좋아 보이고 애들이 조금 실수해도 그래 그래 괜찮다 그래. 근데 성질 나고 봐. 야 이 개새끼야 하고 막 후려 빼고 싸우고 야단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집에 밝은 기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집에 가면 딱 망하게 생긴 집이 있어요. 가면 칙칙해, 우울해. 영업하시는 분들, 특히 세일 하시는 분들이요. 얼굴에 미소가 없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그냥 망하게 돼 있어. 그 사람은 친구 안 해도 돼. 옆에 사람 안 웃는 사람 있으면 오늘 가서 그 다음부터 안 만나는 게 훨씬 나아요. 왜? 그 인간 때문에 그 안 좋은 기운이 나한테 오거든. 늘 밝은 웃음. 좀 잘난 척 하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카네기라는 거 알죠? 카네기 혹시 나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쵸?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카네기라는 책을 봤는데 내가 인상 깊은 말이 딱 있어요. 카네기가 뭘 했냐면 철강 세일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도 이 세일을 못하니까 이유가 뭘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떻게 알아낸 게 뭐냐? 아, 내 얼굴이 너무 인상이 더럽구나 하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뭐를 했냐? 아침에 나가기 전에 미소 연습을 하고 나간답니다. 그래서 그 훌륭한 철강의 최고 제왕이 된 거고 그 훌륭한 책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박수 치는 거예요. 네. 제가 중학교 때 봤던 기억 아주 많은 책 중에 하나입니다. 다 필요 없어요. 미소가 최고야. 밝고 막 웃고. 형 팔짱만 안 끼면 돼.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저 인생 내 노래 중에 인생은 85년도에 인생을 위한 송을 부르고 살다 보니까 인생 진짜 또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만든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뭐냐면 인생 뭐 있어? 이거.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아, 인생 뭐 있어? 이거. 인생 뭐 있어? 이건 아니고 써자 할 때 아래쪽으로 위로 쭉 올리면서 얄밉게 짧게 끊어져 제목이 이거예요. 인생 뭐 있어?
다 같이 시작! 지금 안 한 사람이 약간 부정적인 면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자고 때 따라하지 않는 사람. 신기하게 별것 아니고 유치한 거 해야 재밌다. 유치한 거 해야 재밌어요. 이거 별거 유치한 거 같잖아. 그래도 하다 보면 재밌어. 인생 벌써 아래쪽으로 탁 올리면서 이 노래 부르기 전에 하나만. 내가 이거 진짜 성질나서 죽겠는데 욕 한 번만 해도 돼요? 욕해도 되죠? 진짜 오늘 죽겠는 게 내가 이 노래를 만들 때 하도 바쁘다가 딴짓걸 하다가 코러스를 빼먹었어. 미친 새끼가. 이거 코러스만 냈으면 이거 대박 칠 노래예요. 근데 코러스를 빼먹었어요. 한번 코러스 한번 내가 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래갖고 코러스를 넣어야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자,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이거거든요. 인생 뭐 있어. 이때 코러스가 이제 딱 들어가거든요. 여자 4명이 쫙 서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 코러스를 넣었으면 이게 대박인데 이걸 안 넣은 거야. 뭐냐면 코러스가 뭐냐면 인생 뭐 있어 까짓거 시벌 까짓거 시벌 이것만 넣었으면 대박이었어. 얼마나 귀에 쏙 들어와. 인생 뭐 있어 까짓거 시벌 까짓거 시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 들으라고 그냥 까짓거 시벌해서 그렇지 코러스하는 여자들이 리듬 타고 하면 틀리다. 이렇게 되거든요. 인생 뭐 있어 까짓거 시벌 까짓거 시벌 이럴 거 아니야. 리듬 타고 하니까 그렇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인생 뭐 있어 까짓거 까짓거. 그리고 2절은 또 어떻게 나오냐면 2절은 1절 까짓거 시벌, 2절은 저거 시벌. 봐봐요. 인생 뭐 있어 저거 시벌 저거 시벌 딱 좋잖아. 얼마나 리듬감 있고 좋아요. 1절, 2절. 내가 미사리에서 아니다, 백운호수 쉘부르라는 곳이 있었어. 거기서 라이브를 내가 처음 끝날 때까지 한 사람인데 거기서 이걸 딱 하니까 막 우아한 여자들이 늘 오면 막 팁 주고 막 돈도 많은 막 우아한 여자인데 제가 까짓거 시벌 좆도 시벌이나요? 까짓거 시벌이나요? 그랬더니 그분이 손을 번쩍 진관씨! 왜요? 그거보다 더 부드러운 거 있는데 그래요. 뭐가 있어요? 그랬더니 니김이 시벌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냥 여자분인 줄 알았어. 근데 해보니까 훨씬 그게 더 부드럽고 좋더라고. 봐봐요. 까짓거 시벌 좆도 시벌 니김이 시벌 이게 낫잖아. 그거 훨씬. 가봅시다. 예.
아이들 뒷바라지 이 한몸 아낌없이 한 세월 가고 나니 내 모습도 커피 한잔 수다 떨고 소주 한잔 울고 웃지 모든 걱정 모든 서름 한 방에 날려버리는 거야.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자, 머리로 손으로 멋있어요. 쉬도록 돈 벌었지 쉬 않고 일만 했지 정상인가 둘러보니 내 인생 허무하네. 술 한 잔이 인생이고 술 한 잔이 세월이야. 모든 걱정 모든 서름 한 방에 날려버리는 거야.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인생 뭐 있어. 여러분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인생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인생 뭐 있어 깔까? 저 팀들 신일모피 팀들이죠. 신일모피라고 우리나라에서 최고 잘 나가는 모피인 그 엄민영 회장님께서 그 120명 차 3대를 진짜 훌륭하신 분이 이따가 선물 20개 가져와. 선물 20개. 다 뽑아드릴 거예요. 뽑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살그머니 여자한테 너 먼저 나가 뒤에 나가 이런 새끼들은 못 받고 끝까지 계신 분들만 받는 건데. <laughs> 예, 언니는 받을 것 같다, 느낌이. 느낌이 딱 있어. 왜냐면 기가 살아있어야 돼. 그래야 받는 거지 뭐. 그뿐만이 아니라 엘런실라라고 달팽이 크림으로 만든 화장품, 기가 막히게 좋은 화장품이 10개가 있어요. 10개. 그뿐만이 아니라 강재원 팜스라고 있어요. 강재원 팜스라고 해서 거기에서 스폰한 강재원 팜스 그 강재원이라는 사람이 예능 쪽에 아주 다재다능하면서도 또 그 엔터도 별거 다 하는 사람인데 그분이 한우 경매하고 그러신 분인데 떡갈비를 만드는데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진짜 돌아버리게 맛있어. 그 사 먹잖아. 신기하게 또 먹고 싶어. 그래갖고 계속 주문해. 그게 된다는 거죠. 다시 그게. 근데 그것도 20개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추첨을 해서 드릴 테니까 중간에 절대 안 합니다. 왜? 꼭 행사장에 가도 중간에 뽑아주면 그 새끼 다 끝났다고 그 새끼 가버려요. 그래서 안 줘. 언제 뽑냐? 노래 다 끝나고 뽑을 거야. 다 끝나고. 그러니까 안 주니까. <laughs> 형님, 이거 하지 말라니까. 아, 형님이 최고 나하고 가운데서 보잖아. 형님, 나 팬클럽 저 뭐야, 회장처럼 앉아있어요. 그냥. <laughs> 그죠? 안 그래요? 그래요. 여기 태구잖아, 이 태구. 아, 형님이 또 농담을 받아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또 어떤 사람은 저번에 콘서트 할 때 내가 이렇게 농담했더니 중간에 오줌 싸러 간다 할 때 개 갔더라고, 개새끼가. 속 좁은 새끼가. 아, 나 그렇게 속 좁은 새끼. 그 새끼 막, 그 사업도 번창할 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렇게 속이 좁아가지고 뭔 일을 하겠어요. 자, 그래서 형님은 그래도 받아주니까 진짜 고맙네요. 내가 그냥 여자로 확 줘버리고 싶다. 아주 그냥. 아주 형수 있어서 죄송합니다. 형수. <laughs> 자, 이번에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가수입니다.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저는 그 티켓이나 이런 데는